공연 중 사고로 얼굴이 훼손된 연예인 TOP 삼. 삼. 웬디. 이천십구 년 웬디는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무대에서 이 점 오 미터 높이의 무대에서 추락하는 끔찍한 사고를 겪었습니다. 이 사고로 얼굴 부상을 포함해 골반과 오른쪽 손목 골절까지 발생했으며 심각한 부상으로 회복 과정에서 턱고정 장치를 착용해야 했습니다. 이 때문에 얼굴의 형태가 일시적으로 변형되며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 이민호. 이천육 년 배우 이민호와 정일우는 치명적인 차량 사고를 겪었고 차량 운전자와 조수석 탑승자는 사망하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민호는 장기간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으며 회복 과정에서 건강 유지와 치료를 위해 약물을 복용하면서 얼굴이 붓고 체중 증가로 인한 부종이 생겨 외모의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일. 한미옥. 한미옥은 공연 중 심각한 사고로 얼굴 부상을 입어 한동안 활동에 큰 제약을 받았습니다. 사고 직후 안면 골절과 함께 심각한 멍과 붓기가 생겼고 치료와 재활 과정에서도 완전히 예전 모습으로 돌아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녀의 사건은 공연 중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준 사례로 평가됩니다.